한국전쟁 당시 치열한 전투가 한창이던 강원도 철원 미군들의 주둔지에서 수많은 이들이 UFO의 실체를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들 중 대다수는 알 수 없는 빛에 쏘이고서 큰 질병들을 앓아왔고 최근까지 고통 속에서 목숨을 잃어왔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날의 이야기를 생생히 기억했던 인물이자 죽는 순간까지 UFO에 대한 주장을 처절하게 피력했던 치열했던 한국전쟁에서 끝끝내 살아남은 한 남자의 기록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최후의 그 순간까지 공포에 떨어야만 했던 남자 프랜시스 월 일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51년 5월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1년 만에 프랜시스 월 일병과 그의 포병연대는 서울에서 북쪽으로 약 60마일 떨어진 강원도 철원 근처에 주둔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인근 마을에 폭격을 가할 준비를 하고 있던 당시 언덕 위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는데요. 한 병사로부터 산을 가로질러 잭오랜턴이 내려옵니다라는 다소 황당한 내용의 무전이 도착했고, 그가 말한 이 잭오랜턴 형상의 밝은 빛은 포탄이 터지기 시작한 마을의 중심부로 빠르게 내려갔다고 합니다. 당시 월 일병은 존이라는 병사가 무전을 통해 말하길, 이 물체는 속도가 너무 빠를 뿐만 아니라 포병 공중 폭발의 중심지에서도 여전히 손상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월은 1987년 UFO 연구센터의 타이머맨 인터뷰를 통해 그날의 상황을 더욱 자세히 정리했습니다. 당시 월은 갑자기 회전을 시작한 원형 물체가 처음에는 주황색 빛을 띠기 시작하더니 이후 엄청난 진동과 함께 청록색의 찬란한 빛을 뿜어냈다고 합니다. 그는 지휘관에게 M1 소총에서 사용되는 관통탄환으로 해당 물체에 사격할 수 있게 사격 명령을 내려줄 것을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마침내 승인이 떨어지고 월은 자신이 발사한 M1 소총의 총알이 금속에서 튕겨나올 때 나는 딩 하는 소음이 퍼져나왔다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는 당시 물체가 조명이 켜지고 꺼지는가 하면 좌우로 방향을 바꾸면서 비정상적 작동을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이 다음 월의 이야기는 조금 더 이상했습니다. 그는 자신들이 공격을 받았다라고 주장했고 펄스로 방출되는 이상한 형태의 광선이 자신을 감쌌으며 마치 파도처럼 부대원들을 휩쓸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마치 빛의 분절 현상처럼 보이는가 하면 병사들에게 달려드는 것처럼 보였으며 그 당시의 감각은 마치 자신의 몸이 관통당하는 것처럼 타오르고 따끔거리는 느낌이 되어 온 몸 위를 뒤덮었다고 하죠. 지하 벙커로 뛰어간 부대원들은 창문을 통해 상황을 지켜봤지만 이 비행 접시는 그들 위를 맴돌다가 45도 각도로 순식간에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1호부터 3일이 지나서야 월 일병과 부대원들은 모두 구급차에 의해 옮겨질 수 있었고, 이 과정에서 걷는 게 어려운 병사들은 숨겨진 도로를 통해서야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침내 치료를 받게 된 이들은 자신의 몸에 무언가 변화가 생긴 것을 느꼈고, 이내 극도로 높은 백혈구수를 가지게 된 것을 알아차리게 되는데요. 당시 UFO 연구원이자 전 나사 과학자인 헤인즈는 이들이 방사선의 영향으로 보이는 증상을 가지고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던 중 중대장이었던 에반스 중위가 나타나 월과 동료들을 다시금 그 벙커로 끌고 갔었다고 하는데요. 월과 동료들은 그 당시 상당히 겁에 질려 있었고 차근차근 중위에게 3일 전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곳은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구멍이 나있는 형태의 지하 더그아웃으로 다른 남자들과 함께 벙커 내에 숨죽여 있었으며, 그 비행구체는 잠시 동안 자신들의 위로 맴돌다가 그 강렬한 빛으로 전체 지역을 밝힌 후 45도 각도로 순식간에 사라졌다고 있는 그대로 말했습니다. 이후에도 앞서 말한 그대로의 내용이었죠. 당시 군부대, 특히 육군에서는 매일 당시의 일을 보고서 형식으로 제출할 것을 요청했고, 당시 비행선을 경험한 이들은 이에 당연히 동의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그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월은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당시에는 UFO와 같은 것은 알려진 바가 없었고, 따라서 군부대에서는 자신들을 미쳤다고 판단하여 문을 잠궈 감금했다고까지 하는데요. 그는 끝내 그 정체를 밝혀내지 못했으며 퇴역 이후로 가지게 된 수많은 장애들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걸 굳이 UFO라고 의심하기에 앞서서 단순히 적국이었던 소련의 비밀 무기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한국전쟁의 발발 당시부터 37개월간의 분쟁 동안 수십 명의 남성이 월과 유사한 미확인 비행물체를 목격했다는 기록들이 주기적으로 존재합니다. 한 추가 증인들이 기록한 보고서에 따르면 최대 42명이 이러한 증언을 한 것으로 입증되었고, 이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평균 한 달에 한 번꼴로 목격되었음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한국전쟁 사학자였던 폴 에드워즈는 이러한 비행물체가 독일의 기술과 반중력 장치를 연구했던 소련의 합작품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당시 그는 이것들은 너무 커서 50톤이나 나가며 전자기 추진에 의해 동력을 공급받았다라고 한국전쟁의 보고서에 기재해둔 바 있는데요. 그는 한국전쟁에 대한 문서를 기록함에 있어 그 당시 소련이 한국 상공에서 전자기 추진체로 추정되는 테스트 비행을 하는 것에 불과했을 것이다 라고 말했으나, 소련이 붕괴된 이후 몇 년 동안 한국 상공에서 UFO를 목격했다는 소련의 보고가 빗발치면서 이러한 이론들은 결과적으로 신빙성 없는 휴지 쪼가리가 되고 맙니다. 대체 한국전쟁 내내 UFO의 목격이 그렇게도 많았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저 전쟁으로 인한 트라우마나 과도한 스트레스 혹은 반복된 공포가 만들어낸 순전한 착각일 뿐이었을까요? 혹은 정말로 그들이 목격했다고 주장한 바와 같이 정말 과학적으로는 입증되지 않은 신비한 무언가가 존재했던 것일까요? 1952년부터 1986년까지 이 공군은 미확인 비행물체와 국가안보에 대한 잠재 위협 조사의 일환으로 블루북 프로젝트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끝끝내 아무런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으며 연구의 후원 또한 멈추게 되고 말았는데요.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은 이 실패한 프로젝트에 대해 더 많은 작업 시간이 필요했었다고 목소리를 높여왔고, 이에 따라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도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이들의 목격담과 인터뷰 및 조사 아래 자체적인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이 연구를 진행했던 연구진 헤인즈는 데이터와 과학적 접근 방식에 근거해 외계인이 없음을 단언한 연구진들을 결코 믿지 않았으며 한국전쟁에서 목격자들이 얼마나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냉전 초기만 해도 이 비행 접시의 정체가 미군에게 알려지지 않는 소련 또는 중국 기술이 들어간 선박일 수 있다는 이론이 자주 제기되었는데요. 헤인즈는 이 이론이 결정적인 오류가 존재한다고 말하였으니 만약 이것이 단순히 은폐되어 온 무기였다면 베트남 전쟁과 같은 이후의 전쟁에서 사용이 되어야 했을 것이며, 비행물체가 독일의 기술과 반중력 장치를 연구했던 소련의 합작품이라던 에드워즈의 주장 역시 그 당시의 스케일에서는 말도 안 되는 결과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예로 월이 주장했던 총탄을 튕겨낸 우주선이 이 당시로서는 결코 구현이 불가능한 역장이라는 것이었죠. 결과적으로 헤인즈는 한국전쟁 당시 목격된 비행선이 인간의 군사행동과 군중활동에 관심을 가진 우주의 무엇인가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는 인간이 전쟁에 대해 유독 창의적인 경향이 있으며 군사행동에 사용되는 다양한 과학과 기술들에 대해 나열하며 가설을 더했습니다. 만약 다른 나라나 종족이 보기에 인간들이 전쟁에서 어떻게 싸웠는지에 대해 관심이 있다면 아마 이 정보를 수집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는 것이 그의 주장이며, 혹은 다른 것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는 반론 또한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UFO 목격담 중 대부분은 다른 차원이나 행성의 것이 아닌 구름이나 굴절된 화면 혹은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으며, 월의 경우에도 역시 그가 그날 본 것은 결정적으로 입증되거나 증명된 바는 없습니다. 사실 가장 의문이 되는 것은 월의 연대에 소속된 다른 사람들의 증언 자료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원인 모를 병에 걸렸다는 것 외에 뚜렷한 목격담들이 진술되지 않은 이상 이 주장의 결론을 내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 현장에 있던 이들의 몸에 심각한 이상이 있었던 것만큼은 사실이었는데요. 전쟁이 있고서 수년이 지났음에도 월은 연대의 사람들과 연락이 닿지 않았고, 당시 그가 복무했던 부대에서는 소속 부대원들을 감금시켰다고 주장합니다.
앞서 말했듯 부대에서는 자신들이 미쳤다고 생각했으며 이러한 이유로 그들이 진술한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고 폐기했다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월은 180파운드에서 138파운드로 줄어든 자신의 체중이 영원히 돌아오지 않은 것, 미국으로 돌아온 후 영원히 잃어버린 방향감각, 비이상적 백혈구와 함께 기억상실을 포함한 지속적인 후유증을 들어 UFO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1969년 42세의 나이로 은퇴한 월의 딸 데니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아버지인 월이 전쟁의 후유증과 씨름하느라 30년 가까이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말했고, 시간이 지나고서야 아버지의 증상이 PTSD의 한 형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수년에 걸쳐 월은 그 이상한 UFO 목격담을 끊임없이 말하고 그 이야기는 항상 같으면서도 수년 동안 변하지 않았다고 하죠. 그는 특히 비행기 소리가 들리면 심각한 불안 증세를 보였고 한때 자신의 여동생과 어머니를 적군으로 착각하여 땅에 쓰러뜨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언론사들에게 밝힌 월에 대한 객관적 평가로는 그의 회상은 상당히 일관적이면서도 예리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만 그가 기억한 것이 실제로 일어났음을 증명하기에는 그 증거가 없단 것인데요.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의 참전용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아도 알겠지만 전쟁이란 인간이길 포기하고서 현실과 지옥을 분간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자아를 상실한다고까지 얘기되어집니다. 월 또한 끊임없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일종의 환각을 경험했을 것이라는 게 많은 이들의 의견이란 것이죠. 또 군의관과 헤인즈를 놀라게 했던 비이상적 백혈구의 경우엔 심각한 이질을 유발할 수 있는 세균 감염 증상과 일치한다고 했으며, 이후 헤인즈와의 인터뷰에서도 월은 자신이 주장한 25명의 UFO 경험자들과 논의한 내용을 설명했지만 아무도 현장에 나타나지도 이들을 추적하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월은 1999년 사망할 때까지 한국전쟁에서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위기 순간들에 대해 수많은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어느 날 밤은 딸 데니가 찾아갔던 당시 목숨을 빌며 어둠이 드리운 지뢰밭을 통과해야 했던 참혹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고 하며, 당시 그 지뢰밭에서 자신을 제외한 동료들은 안타깝게도 죽음을 맞이했던 기억을 털어놓았다고도 합니다. 데니는 전쟁 전의 아버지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이면서도 쾌활한 행복으로 가득한 사람이었다고 했는데요. 전쟁이 끝나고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월과 함께한 많은 사람들로부터의 UFO 목격담이 단순히 그의 성격을 뒤바꾼 트라우마의 결과물일 뿐이었을까요? 혹은 아직도 더욱 조사가 필요한 미스터리에 쌓인 무엇인가가 존재하는 걸까요? 어느 쪽이건 전쟁의 참혹한 만큼은 확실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이 머나먼 한국 땅에서 참혹한 전쟁의 경험을 해야 했던 오늘날의 우리를 있게 해준 월일병의 그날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흥미로운 주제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며 다음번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으로 스릴러팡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